안녕하세요. 빠꾸왕 간디입니다. 자, 오랜만에 작업 가는 영상을 찍네요. 사무실을 옮기고 나서 이제 계속 서울 쪽, 경기도 쪽, 그리고 부산 이렇게 매일매일 왕복을 하면서 장거리를 다니고 있는데, 이게 잠잘 시간도 막 3시간밖에 안 되고 시간이 엄청 빠듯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할 엄두도 안 나고, 이게 유튜브 뭐 마음 먹으면 할 수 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찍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동안 유튜브 각이라고 흔히들 표현하죠. 그런 현장들도 많이 다녔었는데, 오늘은 계속 영상을 안 올릴 순 없어가지고 그래도 유튜브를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오늘의 작업 현장은 지금 인천에서 20피트 컨테이너를 두 개를 떠가지고 천안에 있는 한 공장으로 20피트 두 개 작업을 하러, 흔히 한집 콤바인이라고 얘기하죠. 한집 콤바인 작업을 가고 있습니다. 천안 배차받은 시간이 오후 1시 착인데 지금 현재 시간이 12시 50분입니다. 10분 만에 현장을 가야 되는데 지각입니다. 지각. 앞으로도 천안을 가려면은 대략 한 1시간 정도가 걸릴 것 같고요. 터미널에서 지체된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래 걸렸는데, 천안에서 수출 나갈 이제 화물을 상차를 해서 이제 부산으로 통 두 개를 내리러 이동합니다. 그리고 또 부산에서 통 두 개 내리면은 이제 또 바로 서울이나 경기도 쪽 수도권으로 올라오는 컨테이너를 상차해서 당일에 또 바로 올라와야 합니다. 일단은 천안 작업 현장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천안 현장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1시 50분이네요. 50분 지각입니다. 50분 지각. 일단은 저기 작업하는 곳 위치에 다른 차가 없으니까 작업은 바로바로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우측에 있는 공장이 오늘의 작업 현장이고요. 들어가서 한적한 곳에 차를 세우고 그 경비실에 가서 체온 측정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한적한 곳에 차를 세우고 경비실에 가서 체온 측정을 하고 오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엄청 더워졌네. 오르막으로 올라가면 좌측에 오늘 작업을 진행할 도크가 있습니다. 자, 이곳인데 일단은 작업을 하려면 도크에 차를 대봅시다. 슉 꺾어서, 아씨, 너무 타이밍이 늦었다. 꺾는 타이밍이 늦어버렸어. 자, 차를 요렇게 대고, 여기가 공간이 애매해가지고 꺾기가 앞으로 쭉 뺐다가 그냥 뒤로 한 번에 맞추면 편한데, 차를 좀 더 붙여야겠다. 그래야 작업이 편하지. 씨, 닿을까봐 조마조마하네. 맞은 것 같다. 네, 딱 90도. 조금만 앞으로 더 빼야 되나? 너무 많이 뺐나? 아이씨. 아, 오늘따라 앞작업이 안 되네? 자, 요 정도. 앞작업을 하기 위해 컨테이너를 이제 앞작업 접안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딱 맞게 차를 90도로 대놨고, 제가 이 선을 분리를 한 이유는 여기 지금 연결되면 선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선을 분리를 하고 작업을 합니다. 자, 이제 문 열고 대기를 하겠습니다. 이 앞작업이 끝나면은 차를 다시 저쪽으로 빼서 후진으로 이제 뒤 작업을 하려고 이제 뒤로 될 겁니다. 자, 20피트 컨테이너 두 개 실었고 이제 컨테이너 문을 열어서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